이엑스티비 교통속보입니다. 십오 번 서해안고속도로 서평택 분기점 부근 모습인데요. 지금 인근 화재로 전면 차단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 오전 열한 시 십이 분경 화성 지역에 있는 이 폐기물 업체에서 화재가 발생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도로가 검은색 연기로 덮여 있어 지날 수가 없습니다. 미리 우회하셔야겠습니다. 서평택 분기점 양방향 우회를 시키고 있는데 목포 쪽은 이미 발안부터 서평택 분기점까지 정체도 팔 킬로미터 구간 이어집니다. 발안 나들목에서 미리 우회하시기 바라고요. 서울 쪽도 서평택 분기점을 앞두고 정체가 오 킬로미터 구간인데 서평택 분기점에서 우회하시기 바랍니다. 실시간 씨씨티비 모습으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연기는 조금 잦아들었지만 그래도 본선 양방향 지날 수가 없는 모습이고요. 목포 쪽으로 조금 뒤쪽에서 바라본 모습 보더라도 이렇게 뿌였습니다. 다른 차들 아예 꼼짝없이 서 있는 모습인데 이미 목포 방향 정체는 발안부터 서평택 분기점까지 팔 킬로미터 구간 이어집니다. 본선에서 차량들 우회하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본선에 진입한 차량은 이미 움직임 없이 서 있습니다. 서울 쪽은 어떨까요? 서평택 분기점을 앞두고 서 있기는 마찬가지인데요. 여기는 서평택 분기점을 이용해서 우회하시면 좋겠습니다. 본선 정체는 오 킬로미터 구간 이어지는데 아무래도 화재 처리 시간이 오래 걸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전방 잘 살펴주시고 교통 상황 중간중간 바뀔 수가 있어서 참고하면서 안전운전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엑스티비 교통속보였습니다.